안녕하세요. 오늘의 추천 상품은 독일에서 개발돼 전세계 이십이 개국 삼천만 명 이상이 애용하는 관절 및 염증 건강에 임상적으로 입증된 체계적인 효소 제품 우벤자임입니다. 식물성 효소, 췌장 관련 효소, 항산화물질 등이 최적 콤비네이션을 이루는 제품으로서 건강식품으로 분류되나 전문 의료진과 학자들이 추천하는 세계적으로 특허받은 의약품 수준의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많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고강도 멀티 종합 영양제로서 우벤자임, 보벤침 혹은 보엔자임이라고 다양하게 불립니다. 통증은 대부분 염증 때문에 생기는데 통증 치료에는 염증을 분해하는 효소가 특효약이라고 합니다. 그 염증을 분해하는 효소가 바로 우벤자임으로서 암 환자분들에게는 췌장 효소 제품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우벤자임은 신체의 모든 염증에 대한 전인적인 자연치유력을 증강하여 관절염, 심한 운동으로 부상당하신 분이나 오십견, 타박상, 황산화, 면역 강화를 위한 전문 치료제로 일주일 정도만 복용해 보아도 빠른 회복을 느낍니다. 또한 심장질환, 뇌졸중과 콜레스테롤 예방, 혈액 정화, 그리고 각종 박테리아를 예방하며 교통사고나 운동사고 후유증에 좋습니다. 아쉽게도 우벤자임을 한국 내에선 구하실 길이 거의 없어 대부분 구매 대행으로 드셨으나 앞으로는 후부투에서 직접 구해 드실 수 있습니다. 드셔보신 분들은 그동안 못 구해서 난리였다고 하네요. 부모님, 친지 어르신, 스승님들께 드리는 선물로 아주 좋습니다. 미국에서 수입된 제품도 있지만 이 제품은 독일에서 만든 백 퍼센트 Made in Germany 정품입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제품과 비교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현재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후부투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이 상품에 대한 설명 요약과 해당 사이트 유알엘 링크, 그리고 오늘의 프로모션과 무료 배송 안내는 모바일 버전의 경우는 제목 옆에 키 버튼을 클릭하시고 피씨 버전의 경우는 제목 하단에 Show More 또는 더보기를 클릭하여 참조하세요. 유튜브에 후부투 구독자로 등록을 하고 댓글에 후부투 아이디를 남기시면 다음 주문 시 사은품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주변 분들과 나누어 보세요. 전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후부투에 로그인 후 당신의 아이디가 들어간 해당 상품 공유 페이지를 복사하여 전달하세요. 나누면 나눌수록 당신에게 복이 들어옵니다. 후부투를 통해 유쾌한 쇼핑을 즐기시고 다양한 캐시백 보상 보너스 혜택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